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후서 이 장 십사 절에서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개선 행렬에 언제나 우리를 참가시키시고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의 향기를 어디에서나 우리를 통하여 풍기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구원을 얻은 사람들 가운데서나 멸망을 당하는 사람들 가운데서나 하나님께 바치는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그러나 멸망을 당하는 사람들에게는 죽음에 이르게 하는 죽음의 냄새가 되고 구원을 얻는 사람들에게는 생명에 이르게 하는 생명의 향기가 됩니다. 이런 일을 누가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우리 교회 오십삼 주년 창립 기념 주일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우리를 하나의 교회 되게 하신 하나님께 우리 감사와 찬양의 박수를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찬양의 박수 올려드릴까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온 우리 옆에 앉아있는 우리 성도님들을 서로 바라보시면서 축복하면서 감사의 박수 또한 하겠습니다. 옆 사람에게. 네, 감사합니다. 네. 특별히 오늘 더욱 감사한 것은 우리 일 세대 성도님들께서, 푸른대학 성도님들께서 이토록 소중한 연극을 준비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성도님들의 대사, 표정, 눈빛, 몸짓, 이 모든 것 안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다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어린이들 한번 대답해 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오늘 연극에 등장하는 꽃들이 있었는데 어떤 어떤 꽃들이 있었죠? 예, 나팔꽃, <laughs> 예, 백미와 어린이 대답해 주셨습니다. <laughs> 예, 해바라기도 있었어요. 또 어떤 꽃이 있었죠? 윤우, 뭐, 무슨 꽃이 있었다고요? 장미. 아, 예. <laughs> 어떤 꽃이요? 예, 백합도 있었고요, 해바라기도 있었고 장미도 있었어요. 예, 해바라기도 있었고요.
어, 오늘 하나님께서 찾으셨던 꽃은 결과적으로는 어떤 꽃이었죠? 해바라기였습니다. 해바라기는 어, 꿀에게도, 아, 벌에게도 꿀을 내어주고 그리고 나팔꽃에게 기댈 자리를 마련해줬어요. 바로 해바라기가 하나님께서 찾으셨던 꽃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연극을 보시면서 어떤 생각을 하셨습니까? 오래 살아야겠다. <laughs> 예. <laughs> 오늘 아멘입니다. <laughs> 예, 오래 살아야 되겠다. 아, 예. <laughs> 맞습니다. 사실은 오늘 뭐 장미도 또 백합도 자신의 아름다움과 우아함을 뽐내서 좀 얄밉게 느껴지기도 했지만 이 연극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아마도 우리 모두가 꽃이다 라는 뜻인 것 같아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우리 모두가 누구랑 비교할 수 없는 그만큼 절대값을 가진 소중한 존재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지난 오월 둘째 주에도 창세기 이야기를 함께 나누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형상임을 함께 배웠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도 골로새서 삼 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사랑받는 그런 거룩한 존재임을 또한 함께 배웠습니다. 오늘 연극 속에 담긴 뜻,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속에 담긴 뜻도 이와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가정과 교회라는 공동체는 바로 서로를 하나님의 꽃으로 바라봐주고 불러주고 대하여 주는 공동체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 사랑이 우리를 세상과 구분짓는 거룩함의 옷을 덧입혀 주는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떤 드라마 대사 가운데 이런 대사가 있었어요. 제 마음에 닿았습니다. 이런 대사였어요. 밉게 보면 잡초 아닌 풀이 없고 곱게 보면 꽃이 아닌 사람이 없다. 이런 대사였어요. 뭐라고요? 밉게 보면 잡초 아닌 풀이 없고 곱게 보면 꽃이 아닌 사람 없다. 이 시간 한번 두 분씩 한번 짝을 지어 보시겠어요? 우리 옆에 계신 분하고 짝을 지으셔서요. 어, 내가 어떤 꽃 같은지 또 나 스스로는 어떤 꽃과 비교할 수 있는지 한번 이야기해 주시면 좋겠어요. 시간을 좀 드리겠습니다. 두 분씩 한번 짝을 지어주세요. 어, 몇 분 물어볼 겁니다. 내가 어떤 꽃이라고 느껴지시는지 또 스스로 나는 어떤 꽃이라고 생각하시는지 한번 이야기 나눠주세요. 우리 두 분도요.
네. 네. 우리 집사님들 한번 나눠보세요. <laughs> 예. 아, 다 나누셨습니까? 이야기 나누셨어요? 네, 오늘 이진숙 권사님 오늘 천사 역할을 해주셨는데 어떠세요? 유정일 집사님 무슨 꽃이라고 생각하시는지요? 해바라기 꽃입니다. 예, 우리 유정일 집사님, 이진숙 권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떤 거요? 아, 서로 해바라기 꽃이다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 앞에 계신 강 집사님은 어떠신가요? 네? 백일홍. 예, 좋습니다. 우리 집사님 어떠세요? 어떤 꽃이요? 수? 아, 소나무. 아, 꽃이라고 꽃을 찾았는데 나무를 또 찾아주셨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다현자매는 은진자매한테 뭐라고 해주셨어요? 어떤 꽃이요? 진달래. 우리 은진자매는 다현자매에게 백합 같다고. 지금 곤방 생각해낸 것 같은데. <laughs> 좋습니다. 우리 박원선 집사님 어떻게 우리 어, 표현해 주셨어요? 장미. 아, 김일아 집사님은 장미라고 불러주셨어요. 우리 김일아 집사님은 생각, 네? 수꽃이요? 수국. 아, 수국. 예, 좋습니다. 고전적이고 좋습니다. 예. 이렇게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꽃피게 해주신 꽃이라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지난 오십삼 년 동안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의 아름드리 꽃밭을 이루어왔습니다. 앞으로 서로서로를 하나님의 소중한 꽃으로 진실한 사랑과 존중으로 대하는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한 가지 하나님의 꽃인 우리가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꽃인 우리 스스로가 그리고 꽃밭인 우리 공동체가 해야 할 가장 중요한 비전의 말씀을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꽃에는 향기가 나지요? 향기는 꽃의 존재됨을 드러내줍니다. 바울 사도는 오늘 말씀 속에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의 향기, 하나님의 꽃으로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면서 살아야 한다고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구원을 얻은 사람들 가운데서나 멸망을 당하는 사람들 가운데서나 하나님께 바치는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아멘.
여러분, 그리스도의 향기가 무엇일까요? 조금 막연하게 느껴지지만 오늘 본문 바로 앞에 십사 절의 말씀에 분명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향기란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다 라고 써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죽음과 부활의 소식, 이 복음을 마음과 삶으로 받아들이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삶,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향기라는 거예요. 우리 모든 한국 분들 다 뭐 좋아하시죠? 음식 중에서? 양보할 수 없는 거, 김치 제일 좋아하실 거예요. 또 마늘 양보할 수 없습니다. 마늘 좋아해요. 그런데 이 마늘과 김치를 먹으면 어떻게, 어떻게 되죠? 예, 조금 <laughs> 다른 사람에게 미안하지만 입에서도 그렇고 몸에서도 그렇고 좀 냄새가 날 수 있어요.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 해봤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그리스도의 복음을 우리가 먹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는 거예요. 마찬가지인 거예요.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서 어떤 향기가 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저 중요한 것은 십육 절의 말씀에 이 그리스도의 향기가 어떤 능력을 나타내느냐? 바로 생명을 살리는 능력을 나타내는 거예요. 생명을 살리는 능력. 저는 이 말씀이 오십삼 년 동안 하나님의 꽃밭을 이룬 우리 교회가 앞으로 새로운 희년을 바라보면서 품어야 할 비전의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그리스도를 아는 풍성한 지식을 전하고 해바라기가 나팔꽃에게 기댈 자리를 마련했듯이 삶의 무게와 고통에 허덕이는 사람들에게 삶의 기쁨과 의미를 전해주는 역할, 생명을 살리는 역할, 이 역할을 우리 믿음의 공동체가 앞으로 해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꽃인 성도 여러분, 안으로는 서로를 하나님의 꽃으로 온전한 사랑과 존중으로 대하고 바깥으로는 하나님의 꽃으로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당신의 꽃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듯 우리도 서로를 진심으로 사랑하며 존귀하게 여기길 원합니다. 우리 모두에게 사랑의 영이신 성령을 가득 부어주셔서 성령 안에서 하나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